일단 외국에서는 이렇게 공식 연습 라운드 때 팬분들이나 아니면 가족이나 매니저 이렇게 다 같이 따라 나갈 수가 있는데 한국에서는 이 대회가 처음 시도하는 거라고 들었어요. 그래서 저 역시도 한국에서는 이제 팬분들이 제가 연습 라운드 하는 모습을 보신 건 처음인데 또 연습 라운드 때부터 팬분들과 좀 가까이에서 소통하고 또 제가 연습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는 게 또 색다른 경험이었어요. 워낙 블루헤런은 15번, 16번, 17번, 18번 홀이 어려워서 또 승부가 많이 갈리잖아요, 그 홀에서. 근데 또 올해는 <clears throat> 티를 두 곳을 사용을 하면서 선수들한테 조금 더 그런 챌린지도 만들어주고 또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또 더 많은 흥미와 또 재미를 느낄 수 있게 그렇게 만드신 것 같아요. 사실 잘 모르겠어요. 저 역시도 2연패를 위해서 좀 많은 노력을 하고 준비를 하고 있지만 또 모든 선수가 다 같은 마음이잖아요. 그래서 정말 이번 주 내에 누가 더 많은 운도 따라주는지도 굉장히 중요하고 또 정말 모든 선수들이 굉장히 좀 긴장감 넘치는 그런 승부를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저 역시도 그곳에서 조금 더 제 플레이를 하고 또 경쟁을 할 수 있도록 많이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굉장히 다른 느낌이에요. 제가 KLPGA에서 있을 때부터 굉장히 좀 이런 팬분들이나 또 많은 골프 관계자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때문에 선수들이 외국에 나가기 전부터 미디어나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많은 경험을 쌓고 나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런 게 LPGA 무대에 조금 더 빠르게 적응할 수 있는데 많은 도움도 되었고요. 외국에서 투어를 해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경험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또 제가 올해 처음 국내 대회에서 플레이하는 거라서 그런지 오랜만에 돌아와서 굉장히 좀 어색한 느낌도 있기는 하거든요. 근데 또 너무 그리웠던 곳이기도 하고 또 이곳 블루 헤런 하이트진로 챔피언십은 저한테 굉장히 좋은 추억이 많이 있는 곳이라서 집에 돌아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사실 매주 대회를 하고 있고 또 저번 주 일본에서 대회를 마치고 다녀와서 오늘이 벌써 수요일인가 싶을 정도로 사실 뭔가를 준비할 시간이 많이 없었어요. 근데 정말 모든 선수들이 다 그렇게 바쁘게 시즌을 보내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체력적으로도 준비를 잘 해야 될 것 같고요. 또 제가 부족하다고 느낀 점이 일본에서 좀 몇 가지가 있었거든요. 그런 부분들을 조금씩 보완을 해서 또 이번 대회를 준비할 예정이에요.